뭐 키고 가만있어 여기 뭐 또 터지나 이러면서 그런 걱정이 필요가 없어요. 핸드폰처럼 그냥 나가서 등등등등 해가지고 그냥 되는 인터넷이 그런 세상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네, 너무 오붓해서 죽겠어 아주 그냥. 네, 근데 호응이 좋아요. 그래요! 야, 알짜배기 분들만 오셨네요. 난 여러분들을 사랑해요. 우리 어르신 뒤에 계시네요. 예, 안녕하세요. 제일 귀여우시네. 지금 제일 귀여운 스타일이신데. 자, 그러면 삼성 노트북으로 4G, 그죠? 우리 핸드폰 4G 얘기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 잘 모를 수 있겠지만 어쨌든 4G 좋은 거 알잖아, 그죠? 4G 와이브로를 즐긴다. 토크 and music 콘서트 중에 토크 콘서트. 이따가 또 뮤직 콘서트 함께 합니다. 신나게 막 이러면서 여기 삼성 요 건물 부시는 거예요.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그 정도로 즐겁게 또 보낼 수가 있어요. 나 너무 까불죠? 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오늘 토크 콘서트를 함께 진행하여 주실 우리 삼성전자 쪽하고요, KT, 인텔 담당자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우, 우리 인텔 굉장히 미남이시고, 우리 KT 우리 형님이시고, 우리 카리스마 언니, 삼성전자 이렇게 세 분이서 와주셨어요. 그래요. 그러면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분씩이요. 이쪽 삼성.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한국총괄 IT 마케팅의 김은희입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KT의 개인 고객의 무선사업개발팀장을 하고 있는 김영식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텔 코리아 엄태준입니다.
네, 이렇게 다 개성이 느껴지시죠, 여러분들? 예, 새 담당자분께서 오늘 좀 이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그러면 먼저 개인적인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노트북으로 4G 와이브로를 즐긴다. 예, 뭐 삼성 노트북이야 뭐 알겠는데 4G 와이브로, 요거 우리 그 도대체 뭘까요? 우리 KT 담당자분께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첫 답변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4G 와이브로는 국내 최초로 상용화된 무선 광대역 인터넷 기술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잘 아시겠지만 핸드폰 쓰시다 보면 이제 스마트폰을 많이 쓰시는데 3G 네트워크가 상당히 데이터가 폭증이 되면서 끊김이나 지연이라든지 이런 현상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는 네트워크 기술 중에 하나가 이제 4G 와이브로고요. 차세대 네트워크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끊김이 없고 빠르고 그런 거는 이제 감이 오죠, 여러분들. 20살 감 와?
목소리 좀 낮죠? <laughs> 놀라니까. 자, 그래요. 끊김 현상도 없고 차세대다. 예. 차세대라고 하니까 또 생각이 나는데, 요새 이제 출시된 노트북을 보면 정말 가볍고 기능도 뛰어나고 얇아지고, 근데 사실 막상 이동하면서 노트북을 사용하기가 또 쉽지가 않습니다. 이에 대한 생각이 어떤지 우리 삼성전자 관계자분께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 나오는 노트북이 지금 저 앞에도 전시되어 있지만 슬레이트 PC 같은 경우에 저 두께가 12.9mm에 무게가 860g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부담 없이 갖고 다닐 수 있는 두께와 무게로 노트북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근데 실제적으로 정말 노트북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인터넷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그 인터넷 환경이 그 접속하는 데가 원활하지 않으면 정말 저 사용성에 있어서 조금 제한이 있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이나 스마트 패드 같은 경우에는 통신사를 통해서 가입을 하셔가지고 이제 와이파이 존에 가면 자동으로 이렇게 전환이 돼서 인터넷에 접속을 쉽게 할 수가 있는데, 노트 PC는 아직까지는 그게 좀 제한적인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번에 저희가 그 한계점을 뛰어넘기 위해서 삼성전자하고 KT하고 인텔하고 손을 맞잡고 정말 그 이동성에 충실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번에 정말 이 많은 제품들을 출시하게 됐습니다.
예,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요. 저도 이제 뭐 노트북으로 인터넷 바깥에 살려고 하면 여기 뭐 터지나 안 터지나 보고, 안 터지면 이제 핸드폰 연결해서 막 3G로 해서 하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키면 되는 거죠. 그런 차원으로 간다는 건데, 어떤 진정한 이동성을 위해서 삼성과 KT와 인텔이, 예, 손을 모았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사실 뭐 인텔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여러분들? 아, 그냥 회사. 어? 인텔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겠어요? CPU죠. 그거 왜 이렇게 늦게 대답을 해요? 네, CPU 바로 나와야지, 인텔 하면. 근데 CPU 만드는 회사라 이 무선 인터넷과는 좀 상관관계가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 4G 와이브로 기술과 인텔과 어떻게 연관성이 있는 건가요? 우리 인텔 관계자분께서. 굉장히 미남이세요, 그죠?
예, 감사합니다.
결혼하셨습니까?
했죠.
아, 그럼 그냥 너무 빨리 해, 얘기. <laughs> 그래요. 어떤 연관관계가 있나요? 4G 와이브로 기술하고?
예, 아마 그 많은 분들이 의아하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인텔이 여기 왜 있나?
예.
그 KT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이브로 네트워크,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는 PC 제조사로서 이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고, 근데 인텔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안상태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CPU를 만드는 회사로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근데 사실은 저희가 그 PC에서 두뇌 역할을 하는 CPU 말고 지금 와이브로 내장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그 통신 모뎀 칩을 저희가 개발을 합니다. 그래서 CPU 말고 그 칩도 같이 내장이 된 그 와이브로 노트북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 이제 와이브로 이전에 아마도 그 센트리노 노트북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게 거의 이제 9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이제 2003년에 저희가 센트리노 모바일 기술을 발표를 했는데, 그 당시부터 저희가 이제 와이파이 기술을 또 굉장히 시장에서 활성화시키는데 많은 그런 그 기여를 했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와이파이 우리 쓰고 있는 것들을 활성화하기 시작이 인텔에서 기술을 시작으로 해서 이번에 와이브로까지 했던 거군요. 오, 저 몰라 뵀네요.
예.
모뎀 지금 밥 머리에 터지시겠어요.
지금 쥐가 나려고 그러는데.
지나려고 그래. 개발하느라고, 그죠? 예, 고생이 많으십니다. 삼성, KT, 인텔의 조합이 참 매우 흥미로운데요. 이렇게 노트북을 구매하면서 이런 무선 인터넷 이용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 사례가 또 있다고 하는데, 혹시 해외 사례를 벤치마킹 한 건지 그런 게 또 궁금합니다. 우리 삼성 관계자분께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미국이나 일본이나 지금 저희 제품에 적용된 것 같은 WiMAX 모듈이 탑재된 노트북이 많이 출시는 되고 있는데요. 그런 제품들은 매장에서 구매를 하시고 각 나라의 통신사에 유료 서비스로 가입을 하셔야지 와이브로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저희 나온 4G 와이브로 탑재된 노트북은 구매하시고 나서 별도 유료 서비스에 가입하지 않으셔도 매월 5기가씩 12개월 동안 무료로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한 이거는 아마 세계 최초가 아닐까 이렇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떤 KT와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확실한 거죠? 우리 KT 담당자분?
네, 저희가 좀 질렀습니다. 예.
<laughs> 아, 질러셨다고. 은근히 욱하는 게 있으시네요. 얌전하게 생기셨는데 질렀어요 이러시는데, 오, 오늘 차분하신 성격이 아니네요. 확 그냥 지르는 게 있네. <laughs> 그래요. 보통 이 해외 사례도 이런 사례가 없다고 해요. 1년 동안 5기가의 데이터 이용량을 이용할 수 있고 그죠? 12개월 1년이잖아요. 그래서 1년 동안 할 수 있고 끊기지가 않고, 야, 이런 거 한번 체험을 해볼 필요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그 세계 최초, 역시 IT 강국 우리나라 정말 대단한 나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제 그 사실 뭐 와이파이 살짝 제가 아까 얘기를 드렸는데 와이파이 거의 다 또 되고 안 되는 곳이 있기도 있죠. 예, 있기도 있는데 이런 와이파이가 안 잡히는 곳에서도 인터넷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데, 구체적으로 4G 와이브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곳이 어떤 곳이 있는지 우리 KT 담당자분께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뭐 와이파이도 뭐 coverage가 많이 확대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와이브로하고는 많은 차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브로는 지금 전국 82개 시에서 끊김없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 대상으로 보면 거주하는 지역의 85% 이상이 와이브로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음.
따라서 또 특별하게 또 서울이나 수도권 지역은 그 지하철이라든지 지하철 전 지역에서 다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고속도로, 그 8개 주요 고속도로에서도 뭐 이렇게 이동하시면서 자유롭게 그렇게 와이브로를 이용할 수 있을 정도의 coverage가 됩니다. 그래서 뭐 와이파이는 뭐 50m 반경에서 일부만 사용할 수 있고 넘어가면 끊어지고 이런 문제점이 전혀 없이 끊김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은 이동을 막 하면서 이제 막 예를 들어서 고속도로 같은데, 그죠? 그 50m 벗어나면 또 끊기고 또 연결해야 되고 이게 그러다 보면 또 끊어져. 그게 이제 그 어떤 와이파이의 단점인데 고속도로에서도 이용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오, 그러면 그러니까 좀 간단하게 얘기해서 핸드폰 이렇게 터지는 곳은 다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예.
그래요. 약간 이제 믿음 이렇게 어떤 느낌이 오죠. 예, 핸드폰 터지는 곳은 그냥 키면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관심이 생깁니다. 예, 관심 안 생겨요? 그럼 그런 표정 짓지 말아야지. 이러면 어떻게 관심이 생기면 대통령 이렇게 하면 어떻게? 언니 빨간 언니. <laughs> 자, 그러면 요즘 그리고 태블릿과 스마트폰이 대세인데 사실 뭐 PC 입지가 좀 줄어들지 않나. 예, 아니 노트북 말고 그냥 핸드폰으로 웬만한 거 하면 되고, 예, 태블릿 PC로 하면 되고 이런 분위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 인텔 관계자분께서 아무래도 CPU를 담당하다 보니까 잘 아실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예, 좋은 질문 하셨는데요.
네.
실제 이제 잘 아시겠지만 애플이 아이폰 그리고 아이패드 이제 시장에 많이 도입이 되면서 실제 일상에서 IT 기기를 즐기는 어떤 패러다임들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존의 IT 기기에 좀 문외한이셨던 분들까지도 지금 이제 그런 기기들에 굉장히 친숙해지셨고, 실제 이제 이런 트렌드 때문에 기존의 데스크탑이라든지 노트북이 차지하고 있던 자리가 이제 이렇게 바뀌는 게 아니냐, 이제 그런 말씀들도 많이 하시고, 또 광고라든지 또 여러 매체에서 이제 그 나오는 그런 내용들 자체가 뭐 심하게는 태블릿이 이제 노트북을 대체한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요.
음.
실제 그래서 저희가 이걸로 이제 밥을 먹고 사는 그 기업으로서 이제 여러 가지 조사를 해봤죠.
음.
근데 아직도 그 전 세계적으로 매일 그 PC가 100만 대 이상씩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노트북이라든지 기존의 어떤 좋은 성능을 과시하는 그런 PC에 대한 그 시장의 수요는 전혀 줄지 않았고요.
음.
오히려 이제 노트북 구매자의 수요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그 태블릿이라든지 아이폰이 일정 부분 PC의 역할을 하고는 있지만 그게 이제 전체적으로 다 대체할 만큼의 그런 capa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요. 저희는 여전히 이제 PC에 대한 수요나 이런 것들은 되게 견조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사실 핸드폰으로 무슨 서류 작성하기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죠? 그 서류 작성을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사실 그 노트북 컴퓨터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과 핸드폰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의 차이점 분명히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네요. 동감하시죠? 잘 듣고 있는 거지 지금? 예, 그래요. 제가 알기로는 그 와이브로 내장된 노트북이 2011년도에도 있었다고 기억을 하는데 어떻습니까? 우리 삼성 관계자분.
예, 그래서 그거 아는 사람 별로 없는데 어떻게 아시나요?
예. 아, 전 다 조사를 하고 와요.
<laughs>
행사할 때 특히나.
네.
예.
그래서 올해죠. 올해 3월 달에 SF 시리즈하고 RF 시리즈라는 고가 모델의 한 5개 모델 정도가 이렇게 출시가 됐었는데, 이제 그 제품들은 150만 원에서 한 200만 원 정도 되는 제품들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직 선택을 못 하신 경우도 있었고, 그다음에 또 그때 제품을 사셨어도 지금은 5기가지만 그때는 300메가만 무료 서비스가 제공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 용량이 한 10배 이상 늘어났죠.
아,
그래서 그다음에 또 요즘 많이 광고하는 삼성 미래 제품 연구소라는 데서 개발한 슬레이트 PC, 그다음에 또 15.6인치의 보급형 제품, 그다음에 12.5인치 제품에서도 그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게 저희가 40여 종 저희가 1월 3일에 다 출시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때 되시면 그 선택을 폭에 넓혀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어떻게 보면은 이제 KT하고 인텔과 삼성이 이렇게 같이 힘을 합쳐서 하다 보니까 정말 좋은 서비스, 좋은 제품을 우리가 이번에 만나게 되지 않았나, 예, 생각을 합니다. 요즘 광고에서 또 4G LTE 이러잖아. 그냥 LTE 이게 아니에요. 대단한 거기 때문에 LTE 이렇게 잘 안 웃네 사람들이. LTE가 있고 4G 와이브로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좀 저도 궁금하긴 한데 LTE에 비해서 4G 와이브로의 어떤 경쟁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인텔 관계자분께서. 예.
LTE를 아주 에로 버전으로 잘 이렇게 표현해 주셨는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나 진짜로 소원이야.
여기 와이브로 자리인데요. 또 LTE를 하면 안 되죠.
아니, 장난삼아.
네.
LTE.
LTE.
아, <laughs> 그렇죠. LTE. 몇 명 갔다 여자들. 이러면서. 예, 그죠. LTE와 와이브로의 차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 실제 LTE가 이제 뭐 광고를 통해서도 그렇고 요즘 많이 시장에서 노이즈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그 와이브로나 LTE나 똑같이 그 4세대 무선 통신 기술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다 지금 공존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오늘 이제 와이브로 행사 자리이기도 하고 실제 한국 같은 경우는 정부와 KT가 주도해가지고 이미 그 전국망을 다 구축을 했습니다. 이미 그 팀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고 LTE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이제 그 시장에서 선보이고 또 이제 광고도 나오긴 하지만 실제 coverage가 지금 와이브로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하고요. 또 어떤 경제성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 와이브로 요금제가 그 LTE 요금제에 비해서 훨씬 더 저렴하게 나와 있다라는 걸 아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지금 저희가 이제 특히 이제 노트북을 이용하시는 그런 유저 입장에서는 와이브로가 내장되어 있는 그 노트북을 통해서 아주 쉽게 인터넷에 접속을 하고 그 장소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또 빠른 그 인터넷 접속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이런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예. 아니, 저도 그 와이브로라는 말을 한 7년 전에 들었나요? 그죠? 여러분들 들었었죠? 근데 이제 LTE 망하고 7년 전에 생겨난 거하고 지금하고는 또 차이가 많고 이미 전국적으로 7년 동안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깔으셔가지고 이게 퍼져 있겠죠. 그래서 망 자체가 정말 완벽하게 구축이 돼 있다는 말씀을 또 하신 것 같습니다. 예, 4G 와이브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또 우리 블로거 분들께서 이렇게 참 어렵게 오셨는데 궁금한 게 또 뭐니 뭐니 해도 머니겠죠? 이거 뭐 돈이 엄청나게 비싸면 또 못하는 건데 무의미해지잖아요. 예. 그래서 어떤 4G 와이브로의 이용료 우리 어떠신가요? 예, 다 KT 담당자분.
예.
예.
현재 4G 와이브로의 이용요금을 보시면 2년을 이제 약정을 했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그럴 경우 1기가에 월 10,000원입니다.
음.
그리고 10기가면 12,000원, 그리고 30기가면 15,000원 월, 그리고 50기가면 20,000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2년 동안 의무적으로 가입했을 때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삼성 노트북은 5기가를 월 5기가를 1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혜택을 드립니다. 예.
어떻게 보면 좀 자신이 있으셔서 그런 거죠. 지르는 이유가 한 1년 써보고 반해라. 뭐 이러신 것 같아요. 표정이 굉장히 자신만만하세요.
네, 맞습니다. 과거에 이제 coverage가 이제 열이었으면 이렇게 선체험 후 가입을 요청할 수 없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체험을 해보시고 내가 현재 쓰고 있는 지역에서 충분히 와이브로를 통해서 이동 환경에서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뭔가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다, 이런 이제 경험이 쌓이시면 뭐 상대적으로 LTE에 비해서 굉장히 싼 요금입니다.
그렇죠. 오. 예.
지금 와이브로 요금 자체도 이제 보통 LTE 요금이 월 3기가 정도 요금이 지금 한 62,000원 정도 합니다.
그렇죠. 싸죠.
근데 이거는 와이브로는 지금 5기가를 무료로 주고 뭐 적어도 10기가 정도 남은 쪽의 상품에 가입을 하신다 하더라도 12,000원 정도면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예.
굉장히 파격적이고 싼 요금이고 또 1년 동안 무료로 제공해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사실 1년간 최대, 그러니까 월 1년간 이제 월 최대 5기가를 사용 가능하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 5기가의 사용량이 좀 안 와닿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5기가의 사용량.
예, 5기가를 아마 스마트폰으로 쓰면 아주 막대한 양일 겁니다.
예.
그렇지만 그 노트북으로 써도 충분한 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5기가 정도를 일반적으로 사용한다면 음악을 한 850곡 정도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고요. 온라인 게임을 한 110시간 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검색을 하신다 그러면 검색 페이지를 한 25,000개 정도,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인터넷 뉴스, 온라인 뉴스를 보면 한 2만 건 정도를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일반 유저들이 사용하기에 충분한 양입니다. 예.
부족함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또 이렇게 한번 들어오면 못 잡게 그냥 해지 못하게 막 계속 해야 돼요. <laughs> 지금 잘 이런 게 아니고 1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1년이 지나면 이제 사용을 이제까지 무료로 하셨으니까요.
예. 예.
만약에 이게 괜찮다 그래서 가입을 하시려면 이제 인터넷상에서 와이브로 모듈을 키면 자동적으로 온라인 가입 페이지가 뜹니다.
예.
그럼 그 가입 페이지에서 이렇게 자기의 개인정보하고 가입 신청을 하면 되시고요. 뭐 써봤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그냥 이제 와이브로를 안 쓰시면 되는 거죠.
아, 그냥 안 써도 된대요. 우리 사고 쓰지 말자. <laughs> 농담이고요. 농담이야. 근데 왜 그러냐면, 나 지금 그게 아니고, 한번 쓰게 되면 계속 쓸 수밖에 없으니까 그 얘기를 그냥 거침없이 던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승질 내지 마세요.
예.
자, 사실 그 노트북을 핸드폰처럼 이렇게 통화권 되는 데에서 이렇게 그런 느낌으로 인터넷을 사용한다는 거, 특별한 그런 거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아직까지 상상이 안 가요. 예, 쉽게 얘기하면 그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한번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삼성 4G 와이브로 노트북의 장점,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우리 삼성 관계자님?
예, 정말 많은데요.
예.
딱 한 가지만 찝어서 얘기한다면 안상태 씨가 계속 말씀하신 것처럼 그 핸드폰을, 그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처럼 어디 가서든지 인터넷을 접속을 하면 쉽게 접속을 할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근데 모뎀을 찾아서 낄 필요도 없고 또 배터리가 나갈까 걱정할 필요도 없고 노트 PC 사용하실 때는 정말 클릭 한 두세 번만으로 인터넷에 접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사실 뭐 저같이 약간 지방도 다니고 이런 반경이 좀 움직이는 활동 반경이 넓으면 꼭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와이브로 노트북, 4G 와이브로 노트북 사려면 어디서 사야 되나요?
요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가면 매장 있거든요. <laughs> 거기 <laughs> 예, 거기 내려가서 사실 수도 있고요.
아, 바로 여긴가요? 예, 예.
그다음에 또 삼성 디지털 프라자나 아니면 또 이제 삼성 노트북을 살 수 있는 곳 어디서든지 사실 수가 있는데, 대신에 이게 전 모델에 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품 위에 보시면 저 위에 4G 와이브로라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저런 스티커가 제품 그 키보드 아래쪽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 저 마크를 확인하고 사시면 네, 그 서비스 혜택을 모두 누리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때요? 좋은 정보죠? 인터넷 많이 쓴다 나. 아이, 왜 안 쓰는 척해 또. 다 들어 손. 다 들어. 오른손 다 들어. 안 드시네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핸드폰 전화할 때도 뭐 많이 눌러서 접속하고 전화한다면 얼마나 불편할까요. 근데 그만큼 정보의 어떤 습득력이 그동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것보다 몇 배 이상 이 4G 와이브로를 통해 노트북을 통해서 이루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그냥 저기 밑으로 내려가세요.
신청서 나눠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속으로는 그러겠지. 나 안 살, 뭐 이런 것도 있겠지. 근데 한번 체험을 해본다는 거. 그러니까 노트북이 필요하신 분들 체험 한번 해보시고서 반할 수 있다는 거. 예, 4G 와이브로의 장점 오늘 많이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좀 내려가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체험을 할 수 있나요?
바로 여기 전시되어 있는 것들이 다, 아니, 저 앞쪽에 있잖아요. 여기 말고 저 앞쪽에 그 세대 있는 거 <laughs> 네, 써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구나. 아주 당황스럽네요, 제가. 그렇게 멀지 않아서 좀만 멀었더라.
네.
예, 그래요. 오늘 우리 삼성전자 그리고 KT, 인텔 담당자분께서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그죠? 우리 가족들끼리 이렇게 왔는데, 그죠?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그냥 뭐.